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유저 미션은 그렇게 놀라운 건 아니지만은 대단한 겁니다. 근데 잠시만, 픽 트럼프? 아, 내가 해놓은 거지? 전 솔직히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지지는 음, 안합니다. 뭐 좋을 땐 좋은 거고 나쁠 땐 나쁜 거고. 아무튼 오늘 할 유저 미션은 파나비아 토네이도. 음, 해봅시다. 이게 현재 천구백칠십구 년 당시에 도입한 이후로도 아직도 독일 공군에서 운용 중인 녀석입니다. 언제 교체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구현이 아주 잘 돼 있어요. 음, 콕핏도 닫히고 여기 이렇게 에어브레이크도 나오고 뭐 플랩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. 근데 이게 좀 마음에 걸리네요. 이게 안 접혀요. 오류인지는 몰라도. 오류인지 몰라도 저게 안 접힙니다. 아무튼 이 녀석을, 이 녀석의 속도는 최대 시속 이천칠백 정도 나오고, 시속 이천칠백에다가 그 기관포가 이십삼 밀리미터로 무장했다, 함정으로 무장했다고 하는데, 여기서는 모델링 문제인지는 몰라도 삼십, 그, 이 처음 들어보는 포성으로 보아서는 그 호커 헌터? 거기에 들어가는 그 삼십 밀리미터나 아니면은 슈, 그 세이버, 검, 건발 세이버에 들어가는 이십 밀리미터를 장착한 걸로 추정됩니다. 게임 내에서는. 제작자가 그래도 이걸 아주 잘 만들어 놨어요. 거기에다가 이게 속도가 아주 빠르거든요. 제가 지금 웹을 계속 키고 있는데 물론 콕핏 구현은 안 돼 있습니다. 아, 지슈트 어디? 현대적인 지슈트 어디? 아유, 지슈트 장착이 안 돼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엄청난 압력을 받는다는 게 제일 문제이겠죠? 주입과 중 이십, 와, 미친. 아무튼 이건 뭐 별거 없습니다. 음, Fly to first way weapon. 첫 번째 waypoint로 이동하라는데 안 떠요. 그냥 날아다니, 나, 그냥 좀 날아다니시면 됩니다. 애들 따라다니고. 폭탄도 떨구는 게 가능합니다. 로켓은 왜 없냐면은 유도 로켓이 구현이 안 돼 있잖아요. 으앙. 어? 퍽! 괜찮아. 스폰할 수 있어. 아, 이거 진짜 좌측 주익 이거 진짜 마음에 걸리는데. 제작자는 알고서도 안 고치는 건가, 모르는 건, 몰라서 못 고치는, 안 고치는 건가, 아니면 못 고치는 건가.
이게 약간 좀 F 십사 닮은 것 같기도 하고, 뭐 F 십사 닮았다면은 역시 그 F 십사의, F 십사 톰캣의 그 트레이드 마크인 그 접히는 날개도 가지고 있겠죠? 딱 봐도 접히도 설계된 것 같은데 이렇게 홈나고 그런 거 보니까는 어이쿠 적기다. 어이쿠. 어우 진짜 이거 너무 빨라가지고 저도 진짜 조종을 불가합니다. 아니 어떻게 순식간에 속도가 천사백까지 올라가. 지슈트가 없어. 지슈트가 없어. 지슈트가 없어. 이거 뭐 선회 한 번 할 때마다 뭐 목숨 걸고 해야 되냐? 뭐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. 이거 대체 어떻게 하냐고, 돈 내고 하는 거냐고. 아닙니다. 공짜입니다. 제가 분명히 그 영상 설명란에다가 어? 에이 텐 썬더볼트 리뷰할 때 어? 분명 그 주소도 같이 적어 놓는데도 불구하고서는 여러분들은 내 영상, 영상 설명 안 보잖아. 어? 아니 적용법 영상을 올리면 뭐 하냐고. 안 보잖아 다들. 야 어떻게 어떻게 에이 텐 썬더볼트 영상은 어? 십만이 넘어, 아니 일만이 넘어가는데요. 적용법 영상은 어, 어떻게 된 게 어? 오천도 못 넘어가. 아 일만도 못 넘어가. 아무튼 이게 너무 빠르다 보니까는 솔직히 아케이드에서 스무 킬도 넘게 하는 저, 저는 이게 좀 적응이 안 됩니다. 물론 제가 제트전에 좀 적응을 못하지만서도. 탄바닥 나왔다. 뭐 일단 한번 상승해 봅시다. 이야 졸라 빨라. 그래 난 이걸 원했어. 진짜 내가 원하는 제 공중전은 어 프로펠러들끼리 프로펠러기들끼리 어 빠강거리거나 아니면은 어 졸라 빠른 속도로 미사일 쏘고 다니는 게 제일 멋있는데, 워 썬더 제트전은 뭔가 일 퍼센트가 부족해. 아니 속도가 부족해. 속도가. 다른 건 다 마음에 드는데 아무튼 급강하다. 아니 미친 뭐 벌써 오 천구백. 오호 뭐야 이천. 보셨습니까? 소속, 시속 이천을 달성하였습니다. 야호 개빨라. 음 이름이 토네이, 이게 독일 독자 개발이던가 뭐 이유에서 같이 만들었던가. 솔직히 제가 항공 그 현대전에는 좀 관심이 없거든요. 기껏 해봐야 러시아나 미국이지. 아 우리나라 포함. 아주 멋진 놈입니다. 독일 공군에서 운용하는데 그리고 유저가 만든 것 치고 모델링도 잘 돼 있고요. 오! 차량이다! 냠냠냠냠냠냠. Good! 맛있죠? <clears throat> 뭐 이 녀석에 대해서 더 할 말은 없습니다. 제가 에이 텐 마냥 이 녀석에 대한 팬도 아니고, 솔직히 에이 텐은 강렬한데 뭔가 토네이도는 존재감이 없어요. 아니, 웨이포로, 뭐, waypoint로 가라면서 waypoint가 안 보여. 어우, 너무 빠른데 이거. 오케이, 잡았다. 자, 그럼 이제 착륙하고서는 마무리를 해봅시다. 물론 착륙한다는 게 졸라게 쉽다는 보장하에 기지가 저쪽에 있군요. 참고로 양옆 주위에 달려있는 거는 보조연료 탱크이니 절대로 투하되느냐 안되느냐, 막 왜 투하가 안되느냐고 영상 댓글에다가 물어보시면은 싸다구를 아주 그냥 삼백육십 도 왕복 싸다구를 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녀석이 할 줄 아는 거는 오직 공, 오직 기, 기총사격하고 폭탄 투하밖에 없으니까 말이죠. 아, 왜 저한테 따지지 마세요. 이거 만든 모델링한 사람한테 따져야지. 오케이, 기지에 닿았군요. 뭐 보시다시피 이 미션은 아케이드로 진행할 수도 있고 realistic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슈앙. 어이씨, 지슈트가 없네. 제특인데 제특인데 지슈트가 없네. 아하, 이런 망할. 뭐 될 수 있는 데까지 속도 한번 줄여보고. 어이쿠, 겨우 아슬아슬하게 착륙하겠구만. 오케이, 사 분. 사 분 멈춰. 으악! 어? 망. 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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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. 엥? 음, 역시 독일의 기술력이군. 뭐 디테일한 거 하나 더 따지자면은 여기 이거 제트 엔진 뒤에 달려있는 이거랄까? 착륙할 때 나와줍니다. 뭐 아무튼 이번 유저미션 리뷰는 여기까지. 이거에 다음, 이거 다운받는 링크는 영상 설명에다가 첨부하겠습니다.